안녕하세요. 일본 사는 회사원 FUKA입니다. 관광지에 오면 먹거리보다는 관광지 우선의 루트를 짜곤 했는데 이번에는 먹거리도 한번 가봤습니다. 그런데 제가 센다이 오기 전부터 속이 굉장히 불편했었어요. 그래도 센다이에서 꼭 먹어야 되는 요리들이 있으니까 몇 가지만 도전해 보았습니다.
片面ゆっくり5、 6分、4分でOK です。
はい。
4 minutes。ターンしてもらって3です。はい、ターンして3。
ああ、はい。
3 分。
3 分。4、4と3。
4、はい。
はい。
で、あちらの部屋で召し上がっていただきます。串が白いボックスに入れてください。白いボックスに。
あ、はい。わかりました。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베 카마보코점이라는 카마보코를 구워서 먹는 곳입니다.
全体的になるには真ん中の方がいいですね。
카마보코는 일본식 어묵인데 어쩌면 게맛살에 조금 가까울 수도 있다 싶어요.
で、
어묵이기도 하지만 약간 게맛살처럼 탱탱함을 느낄 수 있는 어묵이거든요. 이곳의 장점은 1인 하나의 꼬챙이에 카마보코를 직접 구워 먹는 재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살짝 구워진 카마보코라서 겉은 고소하고 속은 뽀독뽀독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카마보코집을 나와서 바로 옆집에 가면 효탄아게라는 핫도그집이 있어요. 여기도 유명합니다. 이 거리를 걸으면 반드시 이곳을 거쳐가야 하는데요. 효탄아게는 둥근 공 모양의 찐 어묵을 살짝 달콤한 튀김옷으로 감싸서 튀긴 미국식 핫도그 스타일의 간식이에요.
あ、はい。スイカ。現金。
케찹을 뿌려드릴까요? 하고 물어보면 예! 하고 케찹을 뿌려달라고 하니까 이렇게 둥글둥글하게 케찹을 뿌려줬습니다. 겉면은요, 핫도그랑 똑같아요. 그리고 속 안에는 아까 먹었던 카마보코가 들어가 있습니다. 센다이 하면 규탄이죠. 규탄 인기점에 왔는데 이렇게 인기가 많을 줄은 몰랐습니다. 맨 끝에 가서 줄은 섰는데 5분 만에 이건 아니다 싶어서 포기하고 나가고 있습니다. 이미 줄 서 있는 사람들도 이 사람들도 오늘 안에 먹을 순 없을 것 같아요. 나가면서 사람 다리로만 숫자를 세어봤는데 한 100명은 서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만 서 있는 게 아니라 식당이 지하에 있어요. 그 지하 계단에도 사람이 꽉 차 있거든요. 근데 그 계단까지도 가지 않고도 이렇게 사람이 많습니다. 아마 이거는 그날 5시간은 기다려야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전날 저녁은 실패했던 규탄 인기점 센다이 여행을 마치고 점심은 괜찮겠지 하고 찾아와 봤습니다. 런치는 비교적 사람이 적었지만 적어도 빨리 빠지는 게 아니었어요. 여기서만 한 40분은 기다렸습니다. 센다이에는 규탄이 맛있는 식당들이 꽤 많은데요. 유명한 리큐도 있고 또 요즘은 젠지로라는 규탄 요리점에도 줄이 꽤 길게 서 있었는데요. 제가 방문한 곳은 규탄 요리 가크 블란도무 본점입니다. 저녁 시간에 그렇게 줄을 서는 규탄 인기점, 어떤 맛인지 정말 궁금했어요. 처음 시켰던 거는 토마토 샐러드, 이게 절반 사이즈입니다. 한 사람이면 절반 사이즈 정말 충분합니다. 양이 꽤 많습니다. 토마토 껍질을 벗겨서 조미한 것인데 일정 간격으로 슬라이스 되어 있고요. 잘려진 사이사이로 양념이 다 배어들어 있어요. 저렇게 얇게 썬 것도 신기하고 양념이 각 면마다 배어들어 있는 것도 신기하고 정말 이것저것 다 배우고 싶은 맛이었습니다. 이 가게의 메인 메뉴는 물론 규탄이겠지만 사이드 메뉴로 나오는 카레라든지 샐러드라든지 그리고 규탄 다다키라는 게 있어요. 근데 규탄 다다키는 저녁에만 나오는 메뉴라서 런치에서는 주문할 수가 없었고요. 그리고 카레 세트라는 메뉴를 보니까 구이도 같이 나오더라고요. 그럼 카레 세트를 시켜서 구이도 먹고 카레도 먹고 카레 안에 가끄니도 먹고 나이스 초이스였습니다. 규탄은 고기 굽는 전문점에 가면 자주 나오는 요리이기 때문에 저한테는 꽤 익숙해요. 그런데 여기서 한 입 먹고 정말 깜짝 놀라게 되었습니다. 식감은요, 제가 설명을 하자면 아주 부드러운 전복을 먹는데 전혀 질긴 것 없이 한 입에 쏙 잘리는 그 맛. 근데 맛은 소고기 맛인데 이 겉면에 살짝 소금이 뿌려져 있는데 그 소금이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여기에서 맛본 카레의 맛은 우리가 잘 아는 그런 카레라기보다는 하야시 라이스에 가까운 카레 맛이었어요. 그 카레 맛하고 많이 닮아 있습니다. 좀 더 커피향 나는 듯한 진한 카레 맛, 그런 카레 맛이 납니다. 요 카레랑 같이 규탄하고 곁들여 먹으면 양념 간이 딱 맞아서 밥이 술술 넘어갑니다. 그리고 카레 안에 가끄니가 들어가 있어요. 가끄니라는 거는 장조림인데 이거는 규탄 가끄니 장조림이라서 카레 안에 들어가 있는 고기예요. 고기가 덩어리가 되어 있어서 숟가락으로 이렇게 자르는데 다 잘 잘립니다. 그 장조림이라도 질긴 부분 없이 다 부드럽게 잘 씹히는 그런 고기였습니다. 먹고 나고 보니까 여기는 5시간을 기다릴 가치가 있는 맛집이었습니다.